예, 오늘은 베드로전서 이 장으로 가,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 읽겠습니다. 십칠 절은 같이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같이 읽습니다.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아멘. 예, 독일 함부르크 대학의 바이올린 교수였던 골드스타인은 소련으로부터 망명 온 음악인이었습니다. 망명 오면서 아마 이름을 바꿨는지 이름이 독일식 이름이죠. 우리 스타인, 슈타인 지난주에 공부했었죠. 슈타인이 뭐라 그랬어요? 아, 잊어버렸어요? 스톤, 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름으로 이름을 붙이자고 하면 금석씨입니다. 금석씨. 예, 이 골드스타인이 위암으로 두 번 수술을 받았는데 예, 마취를 거절한 채 수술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 위암 수술은 큰 수술인데 이걸 마취를 거절하고 수술을 받은 이유는 뭐냐? 이 마취를 하게 되면은 암기해둔 그 악보가 망각될 것이다 라고 하는 우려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대단한 예술가 정신을 가지신 분이죠. 근데 그분은 그 이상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장기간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 그가 죽기 전에 자기 손으로 부고를 만들어서 또 화제를, 화제를 남겼습니다. 그 부고 내용은 다음과 같아요. 첫째, 조화를 보내지 마시오. 둘째, 조화 대신에 부의금으로 해주시오. 셋째, 부의금은 현금으로 해주시오. 넷째, 장례식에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은 은행 계좌로 부의금을 꼭 송금해 주세요.
여기까지만 보면 참 탐욕적인 사람으로 보입니다만은 마지막 다섯 번째 내용은 그렇습니다. 모아진 부의금은 전액 장애자 시설을 위해 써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골드스타인은 생전에 그가 연주했던 음악보다 더 멋지게 아름답게 자신의 인생을 연주하고 마무리했던 것이라 보여집니다. 선한 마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고 그리고 마무리하는 것은, 이것은 참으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귀한 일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선을 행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한번 꼽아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뭐 첫째는 제가 늘 첫째로 꼽는 거잖아요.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예요. 여기 십이 절에 말씀하잖아요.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언제나 이거예요. 이 마음을 놓치면 안 돼. 예, 그러니까 자기 부인하는 헌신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중국 선교사 고든의 삶은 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었어요. 그에 관한 다음과 같은 일화가 전해져 옵니다. 어느 날 중국 정부가 그가 그동안 했던 그 선행에 대해서 좀 보상을 해주고 싶었어요. 그러나 고든은 이 중국 정부가 제시한 모든 명예, 물질, 높은 지위 이런 걸 다 마다합니다. 근데 딱 하나, 그는 단 한 가지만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거의 강제로 보내졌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받은 거예요. 그게 뭐냐? 그의 이름과 함께 그가 중국에서 행한 서른세 가지 행적을 새겨넣은 메달이었습니다. 뭐 이것까지는 거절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가 사망을 하고 나서는 이 메달은 어느 곳에서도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훗날 그 메달이 기근이 한창이던 당시 맨체스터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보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 메달은 당시 익명의 편지와 함께 보내졌는데 거기에는 이 메달을 녹여서 그 도시의 배고픈 어린이들을 위해 사용해 달라 하는 그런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마 여기까지는 전에도 제가 한번 드린 얘기일 거라고 생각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일은 그가 얼마나 물질에 아무런 욕심이 없었던 위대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알게 해주고요. 이렇게 위대한 인물인 이 고든은 당시 그의 일기에 다음과 같은 고백을 적어 놓았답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가치를 지녔다고 생각하는 궁극적이고 유일한 일은 오로지 내 자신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쓰여지는 것이다. 예수를 위해 쓰여지는 그 순간만이 자기에게 가치 있는 인생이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오직 주님이 영광 받으셔야 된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말씀하지요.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언제나 우리의 섬김과 나눔, 헌신의 목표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여러분 잊지 않고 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사람들 앞에 드러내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상을 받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일한 대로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여기 십사 절 말씀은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여기 말씀은 사람이 주는 상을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보다도 우리는 하늘의 상급을 바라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잠언서 십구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갚아 주시리라 말씀해요. 아라비아 바그다드의 어느 왕에게 왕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여덟 살쯤 됐을 때 왕자는 강에 나갔다가 그만 물에 떠내려가며 행방불명이 돼버렸어요. 왕은 군대까지 동원해서 이 아이를 찾았지만 헛수고였습니다. 왕은 왕자를 시체, 왕자의 시체라도 찾아주는 사람에게 후한상을 주겠다라고 광고까지 할 정도였어요. 어떻게 보면 거의 마음에 이제 포기까지 한 거죠. 시체라도 찾아달라. 근데 며칠 후에 아주 멀리 떨어진 그 강의 바위에서 시체가 아니라 살아있는 왕자를 찾아내게 됩니다.
왕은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리고 그 왕자에게 도대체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살았는지 묻게 되어집니다. 그러자 왕자가 신기한 얘기를 해요. 자기가 바위에 걸려서 간신히 목숨을 구했는데, 그런데 물 한가운데 있는 바위다 보니까 이게 먹을 것이 없어서 그래서 굶어 죽을 판이었는데, 근데 신기하게도 매일 정해진 시간이 되면 어김없이 그 물에 떠내려오는 봉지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것을 이렇게 건져 보면은 그 안에 빵이 들어 있었다고. 매일 그 빵이 흘러내려와서 그 빵을 먹어서 그래서 생명을 지킬 수 있었다. 그래서 왕은 수소문하게 되어집니다. 도대체 그 빵을 내려보낸 사람이 누군지 찾아와라 했는데 그 사람은 평민인 모하메트 베네산, 베나산이라고 하는 사람이랍니다. 그래서 왕은 이 베나산에게 물었습니다. 자네는 어떤 연유로 그런 선한 일을 했는가? 그러자 이 베나산이 하는 말이 속담에 양식을 물 위에 던지라, 그리하면 몇 날 후에 찾으리라 라는 말이 있기에 한번 시험해 본 겁니다 라고 말하더라는 거예요. 이것은 사실 속담이 아니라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이에요. 거기에는 양식이라고 안 하고 네 씨를 물 위에 던지라. 이것은 뭐 일차적으로는 이스라엘의 농사 방식이에요. 이스라엘은 제가 얼마 전에도 우기, 건기, 또 이른 비, 늦은 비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 이른 비가 오는 시기에 씨를 뿌리거든요. 물 위에 철렁철렁한 물 위에 씨를 뿌리면 그러면 그 씨가 밭에 가라앉고 거기서 이제 씨가 자라가게 되는, 그것을 예로 들어서 이 솔로몬을 통해 하나님께서 선하게 베풀고 나눠라. 그러면 반드시 돌려받을 것이다 라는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베나사는 그것을 그냥 문자적으로 이해를 하고, 그래서 아마 이 왕자가 없어졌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래서 봉투에 이 빵을 넣어가지고 계속 물 위에 떠내려 보냈더라는 거. 그래서 그가 그 보낸 그 물, 아, 빵을 통해서 이 왕자가 살게 되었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 이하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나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우리가 쌓는 공적이 그게 다이아몬드나 금이나 은 같은 공적이 되어야지. 그래서 사람들에게 칭찬이라 바라고 하는 지푸라기 공적이 될 때에는 불로, 불로 시험을 받을 때 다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상급받을 공적은 우리 하나님 나라만 바라보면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도 말씀하잖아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여러분, 반드시 갚아주셔요. 근데 이 땅에서의 보상에는 무심해야 하고요. 우리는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마음으로 열심 있게 선을 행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선으로 악을 이기고 말씀으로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예요. 십오 절을 볼까요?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다. 악한 자들은 어리석고 무식한 말로 우리를 누르려 합니다. 온갖 거짓으로 자기를 합리화하기 위해 그렇게 이겨먹겠다고 거짓과 술수를 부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뻔한 거짓말들을 해요. 예? 근데 그들을 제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수려한 말솜씨가 아니에요. 조금 힘들기는 하지만 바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바로 그것입니다. 아니, 이길 마음도 아예 갖지 말고 선으로 악을 섬기는 바로 그것입니다. 죽음을 앞둔 어떤 사람이 자기 재산을 세 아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너희가 석 달 동안 객지에 나가서 좋은 일을 좀 하고 오너라 말했어요. 아주 훌륭한 아버지 같아요. 그래서 석 달 후에 돌아와서 첫째 아들은 상인이 자기에게 맡긴 보석을 하나도 빼돌리지 않고 돌려주었다라고 보고를 합니다. 둘째 아들은 호수에 빠진 소년을 구해주었다라고 보고를 해요. 셋째 아들의 보고는 이렇습니다. 원수진 사람이 벼랑 끝에서 잠든 것을 보고 그를 안전한 곳으로 옮겨 주었다라고 말하더랍니다. 아버지는 셋째 아들에게 자신이 아끼던 마지막 보물 다이아몬드를 주면서 말했습니다. 첫째도 둘째도 훌륭하지만 그들은 당연한 일을 한 것이고 셋째 너는 참으로 힘든 일을 했구나라고 말하더랍니다. 원수를 섬기는 일이 힘든 것이 분명합니다만은 그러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마음이라면 저와 여러분이 노력해야 될 일이라 여겨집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 이하에 말씀하잖아요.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은 그 앞에 십육 절부터 모든 성경은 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의 이유를 말하면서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하게 하려 함이니라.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이유, 목표는 다른 데 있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의 온전함, 특별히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하게 하시려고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왜 성경 통독하느냐? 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들으며 지키려고 영부림 치느냐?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예? 저에게도 참 어려운 일이지만 저와 함께 한번 노력해 보십시다. 특별히 우리가 열심히 행해야 할 선행이 거기 십칠 절에 나오잖아요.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섬기고 나누는 이 마음, 한 주간도 열심히 있게 선으로 악을 섬기는 승리하는 은혜 한 주간을 잘 지날 수 있기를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들이 열심히 있게 아버지 뜻을 따라 착하고 선하게 잘 살아보려 애를 쓰지만 상황이, 사람이 자꾸 우리의 마음을 강팍하도록 유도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의도된 유도일 수도 있고 또 부지중에 유도하는 것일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의 모처럼 먹었던 마음들이 자꾸 무너지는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하게 아름답게 착하고 좋은 믿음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사오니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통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두기 위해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이끌어 주시는 그 귀한 말씀을 따라 선을, 선을, 선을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저와 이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은 눈으로 읽고 귀로 듣는 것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야 될 말씀인 것을 잊지 말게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되기를 소원하는 순전한 믿음 마음 가지고 그렇게 주의 뜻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주일에도 시험 받으신 예수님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가 시험 받을 수 없는 인생을 살지만 그래도 우리 주님을 모본으로 하여 시험을 이겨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꼭 될 수 있도록 소원하시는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저희를 꼭 붙들어 주시고 말씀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섬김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삼월의 시작을 이루었습니다. 어제도 들은 말씀처럼 자유복음 만세, 복음이 흥왕하도록 일어나는 역사를 위해 기꺼이 우리가 썩어지고 녹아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오경통독 마지막 일정 종일 통독이 이어집니다. 오전 열 시에 모여서 오후 늦게까지 주의 말씀을 읽어내는 모든 시간 동안에 하늘의 은혜가 넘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꼭 붙들어 주시사 낭독하는 자리나 자들이나 또 함께 말씀을 읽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 주님 안에서 잘 이기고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도록 이 일을 위해 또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손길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